자, 오늘 아, 수업 같은 경우에는 야야, 아, 분위기 왜 이래? 어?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야, 수업 중에 무슨 일이야? 뭐? 수민이가 소개팅 나갔다 까였다고? 와, 씨, 야, 안 되겠다. 야, 나 내 제자들이 어? 이렇게 사는 꼴을 더 이상 볼 수가 없겠어. 내가 너희한테 너무 수능 공부만 시키고 인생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못했어, 그치? 오늘 수업 내용 변경한다. 바로 소개팅 필승법. 중요하다. 수업보다 중요해. 자, 첫 번째, 매끈한 피부와 깔끔한 눈썹. 요즘은 남자들도 어? 그루밍 필수인 거 알지? 꾸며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. 이 눈썹과 응? 피부 관리는 기본 중에 기본이야. 둘째, 능숙한 젓가락질. 야, 이거 봐. 어? 이 기다란 손가락으로 젓가락질을 할 때 요거 보이지? 언뜻 여, 여, 요거 안 보여? 팔의 힘줄, 이 섹시한 움직임 뭔지 알지? 애매하긴 해. 그래서 어? 그래서 내가 연애를 못... 이놈 자식들이 어? 선생님인데 임마! 한국말 끝까지 들어야지. 자, 세 번째, 이게 제일 중요하다. 건강한 두피. 그래, 두피. 어? 야, 너희 막 상대방이 정수리에 어? 각질 있고 냄새나고 그러면 어? 정 떨어져 안 떨어져? 있던 정도 다 떨어져. 그래서 쌤이 어? 이 두피 관리만큼은 아주 철저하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. 바로 클리니컬 릴리프 샴푸로. 하, 야, 야, 너네 지루성 두피가 뭔지 알지? 야, 머리를 감아도 이게 감아도 떡지고 가렵고 막 각질이 생기는 거, 이거 전부 다 지루성 두피 때문이거든. 지루성엔 지루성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바로 이 클리니컬 릴리프 샴푸라는 거지. 줄여서 씨알 샴푸. 바로 조심해라. 어? 또 이 샴푸는 인체 적용 시험 기관 엘리드 최초로 지루성 두피 대상 효과를 입증했어. 심지어 막 한 번만 써도 간지럽고 떡지는 두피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니까 예쁜 디자인만큼 어? 효과도 짱이지. 좀 사라. 사줘. 자, 어, 내 제자들은 말이야, 어, 공부도 잘하지만 연애도 잘 해낼 거라 믿어. 어? 이게 평소에 두피가 약한 애들도 그냥 막 쓸 수 있도록 저자극 약산성의 피부 자극도 영 점 영이래. 그냥 이 과학을 믿고 샴푸를 믿고 어? 쓰면 소개팅 성공 확률이 그냥 어떻게 돼? 막 올라가. 요게 올리브영에도 입점되어 있다고 하니까 쉽게 구할 수 있을 거야. 그럼 닥터그루트 클리니컬 릴리프 샴푸로 두피 관리 잘해서 소개팅 꼭 성공하자. 알겠지? 나도!